오늘도 어김없이 인기를 누리고 있는 카르멘. 그녀는 서큐버스 타운에 대해 악평을 남기고는 방송을 마쳤습니다. 한편 서큐버스 마을은 카르멘의 악평으로 인해 손님이 끊겼는데요. 한참을 고민하던 유즈는 좋은 생각이 났다며 마을 회관으로 향하게 됩니다. 낡고 지저분한 마을회관에서 뭘 할 수 있을지 의문을 갖는 서큐버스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던 서큐버스들은 유즈의 말을 따르기로 합니다. 그렇게 마을회관을 청소하는 기사와 서큐버스들. 하지만 깨끗해진 만큼 더욱 허전해 보이는 마을회관이었죠. 이때 유즈는 부족한 가구를 학교에서 빌리기로 합니다. 그렇게 학교를 찾아가게 되는 유즈와 기사. 한 소리를 들을 줄 알았던 유즈의 생각과는 다르게 선생님은 호의적이었습니다. 서큐버스들은 모두 모여 가구들을 옮기기 시작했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던 서큐버스들은 전 재산을 들여가며 카페에 힘을 쏟았습니다. 모험 경험이 많은 기사에게 지배인이 되어달라 부탁하는 유즈.
마을이 재건될 수 있게 매출 목표를 세운 기사와 서큐버스들은 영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성공적인 첫 영업을 마치고 기뻐하던 것도 잠시 다짜고짜 들이닥치는 카르멘과 일당. 그리고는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요구하는 황당한 조건의 계약서를 내미는 카르멘. 이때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한 손님이 나서게 되는데, 누구보다도 서큐버스들을 아끼는 그의 이름은 알레프. 그가 나서준 덕분에 카르멘과 일당은 떠나게 되지만 뭔가 불길한 예감을 지울 수 없는 유즈. 다음날 기사는 카르멘 소속사인 에밀리의 촬영 현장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거짓말로 한 시민을 깨어내어 자신에게 후원을 요구했죠. 결국 모든 전기를 후원해버린 나머지 쓰러지게 되는 시민. 시민이 쓰러졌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한 에밀리아 환호하는 그녀의 팬들.
에밀리는 카페와 방송을 걸고 승부하자고 제안합니다. 유즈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죠. 홧김에 승부를 받아들인 것을 조금은 후회하는 유즈. 유즈는 승부에서 이기기 위해 기사에게 스타성이 있는 자신의 친구를 설득해달라고 합니다. 기사가 도착한 곳은 인큐버스들이 지키고 있었지만 비앙카가 기다리고 있다며 연이어 문을 열어줍니다. 이내 서로 마주하게 되는 기사와 비앙카. 긴 정적이 흐르고 드디어 비앙카가 입을 떼게 됩니다. 유즈의 라이벌이라고 자칭하는 비앙카는 문제를 내어 맞추지 못할 시에 유즈의 옆을 떠나라고 기사에게 말합니다. 유즈의 점의 개수, 땀방울의 개수 등 괴상한 문제들로 인해 기사는 패배하게 되었지만 이제 그만 패배를 인정하고 유즈의 옆을 떠나라는 비앙카. 기사는 하는 수 없이 돌아가던 중 어디선가 날아온 유즈의 사진을 보게 됩니다. 사진이 날아온 비밀의 방으로 향하는 기사. 비밀의 방은 유즈의 사진으로 도배되어 있었고 사진들의 출처가 궁금해질 찰나에 비앙카가 들어오는데 비앙카는 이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말하며 그 대가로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비앙카를 영입해온 덕분에 잔뜩 들뜬 유즈. 에밀리와의 승부에서 이기기 위해선 만 정기가 필요하다고 말하며 이내 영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결국 만 정기를 달성하여 에밀리와의 승부에서 이기게 된 기사와 서큐버스. 에밀리는 현실을 부정하며 승부에 불복합니다. 때마침 지나가던 시민이라도 붙잡아 보려고 하는 에밀리. 그 시민은 어제 카페를 위해 나섰던 알레프였죠. 그때 발걸음을 멈춘 알레프. 알레프는 또 한 번 카페를 두둔하며 다시 카페로 발걸음을 돌립니다. 당황하던 에밀리 주위로 서서히 다가오는 서큐버스들. 결국 서큐버스들에 의해 모든 전기를 빼앗겨 늙은 모습으로 쓰러지는 에밀리. 다음날 평화를 되찾은 줄만 알았던 서큐버스 마을의 기사는 누군가의 촬영 현장을 보게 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어그로걸. 그녀는 서큐버스들에게 선물이라며 무언가를 마시게 합니다. 이내 서큐버스들은 쓰러지게 되고 그 선물은 서큐버스들에게 독극물과도 같은 성수였음을 밝히는 어그로걸. 어그로걸의 시청자와 팬들은 자극적인 이 방송에 더욱 환호하게 됩니다. 이때 기사가 나서서 사과를 요구하지만 오히려 방송을 방해한다며 성을 내는 어그로걸. 가벼운 장난이라는 그녀의 말과 더욱 자극적인 방송을 원하는 그녀의 팬들.
기사는 별수 없이 돌아가게 됩니다. 바닥에 널브러진 성수들을 보며 수많은 피해자를 염려하던 것도 잠시. 화마로 뒤덮인 학교를 발견했고 그 안에서 유즈는 기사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유즈는 기사와 함께 화재를 진압하고 이 화재에 의문점이 생기던 찰나에 등장하는 어그로걸. 이건 마저 몰래 카메라였다고 하는 어그로걸에게 언성을 높이는 유즈. 어그로걸은 이에 질세라 죽은 사람이 없으니 된 거 아니냐며 유즈에게 맞받아칩니다. 이후에 어그로걸은 자신만만하게 승부를 제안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녀와의 승부에서 이기려면 오늘 카페에서 오만 정기의 매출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유즈. 이내 성공적으로 오만 정기를 모아서 이번에도 역시 승부에서 이기게 됩니다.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다른 컨텐츠를 보여주겠다며 자신의 팬들 앞에 나서는 어그로걸. 더욱 자극적인 컨텐츠를 요구하던 팬들은 어그로걸에게 흥미를 잃고 떠나게 됩니다. 이미 했던 컨텐츠를 언급할 정도로 당황한 어그로걸은 막다른 길에 몰리고 마는데요. 결국 무리수를 두는 어그로걸. 어그로걸은 자진해서 용암에 빠지겠다고 말합니다. 코앞까지 다가온 용암지대에서 어그로걸은 한참을 망설이죠. 살짝 발만 담그려다 그만.
실수로 용암에 빠져버린 어그로 걸은 결국 빠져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다음날 카페 영업을 시작하려는데 또 누군가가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페이퍼 마스크. 그는 카페에서의 불법 시술을 고발한다고 했죠. 불법 시술 피해자의 부인까지 등장하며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유즈는 제대로 된 해명도 하지 못한 채 포커스는 다시 페이퍼 마스크로 옮겨집니다. 이번에는 쓰레기를 마구 던져대며 조작된 위생 상태를 고발하는 페이퍼 마스크. 그가 떠난 뒤에 카페는 손님의 발걸음이 뚝 끊기고 말았죠. 맞대응하자는 기사의 의견에 카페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자는 유즈. 유즈는 기사에게 단골 고객들의 인터뷰를 찍어달라고 부탁하며 카메라를 전달했습니다. 카페를 나선 기사의 눈앞에는 이미 많은 시민들이 피켓을 들고 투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지나치던 중 집단 린치를 당하는 시민을 구하는 기사. 카페에 가려던 중에 공격을 당했다는 그에게 기사는 인터뷰를 요청하죠. 카페는 자신을 차별 없이 대우해준다는 말과 함께 단골 손님과의 인터뷰를 마치게 됩니다.
이후에 공격을 받고 있는 시민을 또 한 번 발견하게 되는 기사. 그 역시도 카페를 언급했다가 공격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기사는 단도직입적으로 카페에 대한 인터뷰를 요청합니다. 카페는 자신의 트라우마를 치료해준다는 말과 함께 두 번째 단골 손님과의 인터뷰를 마치게 됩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돌아가던 중 누군가 기사의 앞길을 막아서는데 그녀의 이름은 티니아. 페이퍼 마스크의 영상을 보고 달려온 그녀는 악덕업주를 처단하러 왔다며 기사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선제 공격에도 패배하게 된 그녀는 마침 카페로 가던 알레프를 붙잡고는 그것은 악당 소굴이라며 말리게 되지만 카페를 대변하기 위해 또 한 번 나서는 알레프. 카페에서 진정한 사랑을 느낀다는 말과 함께 알레프는 다시 카페로 발걸음을 돌립니다. 티니아는 오해해서 미안하다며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이후 카페에 도착한 기사는 인터뷰가 담긴 카메라를 유즈에게 전달합니다. 카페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 서둘러 인터뷰 영상을 인터넷에 올리는 유즈. 유즈는 시민들의 오해가 풀렸다면 매출이 정상적으로 돌아올 거라고 확신하며 영업을 시작합니다. 영업은 성공적이었고 자신이 무너뜨리지 못한 가게는 없다며 승부를 부정하는 페이퍼 마스크. 그는 또 다른 트집을 잡겠다며 카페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유즈는 당황하지 않고 좋은 생각이 있다며 기사에게 속닥이는데 얼마의 시간이 지난 후 카페 밖으로 누군가가 걸어나왔습니다. 그의 앞엔 페이퍼 마스크가 또 다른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있었죠.
이때 카메라 앞으로 난입하는 그는 자신이 페이커 마스크라고 밝힙니다. 그는 페이퍼 마스크와 같은 방법으로 페이퍼 마스크에 대한 가짜뉴스를 퍼뜨려 시민들을 선동하는데요. 페이퍼 마스크는 변명을 해보려 하지만 시민들은 그의 말을 들어줄 생각을 하지 않죠. 계속해서 그를 깎아내리는 페이커 마스크. 제대로 된 해명을 하고 싶던 그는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는 말 실수를 하게 되고 시민들은 분개하여 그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했죠. 결국 무수한 돌에 맞아 쓰러지게 되는 페이퍼 마스크. 이번에도 역시 정의를 구현한 기사와 서큐버스들은 축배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때 서큐버스들이 하나둘 쓰러지기 시작하는데 때마침 들이닥치는 카르멘과 그녀의 부하들. 그녀는 쓰러져가는 유지에게 자신의 음료에 약을 탔다고 말하며 부하들에게 서큐버스들을 전부 납치하라고 지시합니다. 밖에서 카페 오픈을 기다리던 알레프는 납치 현장을 목격하고는 한 서큐버스를 구해주게 됩니다. 납치를 지시한 것이 카르멘임을 알게 된 알레프는 기사와 서큐버스들을 구하러 가게 됩니다. 서큐버스들의 이름을 울부짖으며 달려가던 알레프는 감정을 추스르며 서큐버스들을 구해내리라 다짐하죠. 알레프는 부하들을 처리하며 성공적으로 서큐버스들까지 구하게 되고 마침내 마주하게 된 알레프와 카르멘. 악을 벌하겠다며 알레프는 전투태세에 돌입합니다. 결국 카르멘은 패배하지만 반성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 그녀에게 무참히 공격을 퍼붓는 알레프. 알레프의 공격에 의해 쓰러진 그녀는 환영이 풀리며 본 모습이 드러났는데, 놀랍게도 마흔세 살의 남자였던 카르멘. 카르멘의 정체가 드러나게 되고 드디어 평화가 찾아오는 서큐버스 카페. 사람들의 마음을 치료하는 카페를 위해 언제든 이 한 몸 바치겠다는 알레프의 말과 함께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가디언 테일즈의 외전 중 하나인 서큐버스 카페 어서오세요를 마무리해봤는데요. 악당들과 맞서는 흔한 내용처럼 뭔가 흐지부지하게 끝나는 느낌이지만 실상은 현대사회의 여러 문제점을 비판하는 무거운 내용들이죠. 예컨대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요구하는 카르멘 소속사는
인터넷 방송 기획사의 노예계약 문제를 비판하고.
전기를 모두 빼앗고 시민을 쓰러지게 한 에밀리는 지나친 후원 유도를 비판, 학교에 불을 지르는 어그로걸은 자극적인 방송을 비판했고, 거짓된 정보를 유포하던 페이퍼마스크는 가짜 뉴스를 비판하는 내용이었죠. 이렇듯 현대사회의 문제점 중 특히 인터넷 방송에 대해 비판을 했는데요. 저 또한 이런 장면들을 보며 자극적인 컨텐츠만 바라보고 있었던 게 아닐까 하곤 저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수바 즈바.